와! 와! <laughs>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내가 진짜 보여줄게, 이번에는. 잘 깔 수 있어, 이번엔. 슛! 아씨, 좆됐다, 좆됐다. 이번엔 진짜 보여줄게. 이번엔 진짜 잘 깔 수 있어. 씨발, 진짜. 아니, 왜 자꾸 천장에 맞지? 찾았다. 여기서 하면 되겠다. 여기서 딱 속도 괜찮은 듯? 여기서부터 싹 한 바퀴 돌아가지고 그 과학적 원리로 무슨 뭐 원심력, 구심력, 엘니뇨, 라니뇨 해가지고 싹 돌아가가지고 이제 나가면은 쿨비트 미녀들 헉 하는 거지. 가자. 오! 한 바퀴 돌았어! 한 바퀴 더! 아! 아, 이거 무슨 뭐 거북이 늑땅치 뒤집어진 것도 아니고 이거 멋이 없어가지고 이래 되나? 이거를 와! 와! 어? 딱 한 바퀴 반까지는 되는데 두 바퀴가 안 돼, 이게. 과학이 조술. <laughs> 과학은 거스르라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둥글어? 난 그거 믿지 않아. 과학 좆까라 그래. 내가 그 과학 이겨 보이겠어. 감성으로 과학 이겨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됩니다. 봐봐. 보여줄게. 와, 씨. 와, 이게 안 되냐. 와, 근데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그죠? 될 뻔했는데. 오, 레니아, 워. 가자! 진짜 이게 왜 안 되냐. 와, 됐다! <laughs> 와! 봤어요? 된다니까요. 절대 운이 아니었어요. 그냥 실력. 각이 보인단 말이에요. 레데리 해보셨죠? 불사인가? 그거 쓰면은 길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길이 보인단 말이야. 내가 지금 그 상태예요. 딸깍하면은 길이 보여. 보여줄게요. 아!
아, 참 귀찮게 하네. 어쩔 수 없다. 따라와 보시던가. 절대 못 쫓아오지. 완벽한 착지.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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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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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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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이 씨발년아, 잠깐만! 야, 이 씨발년아! 아!
Attach that shit. You old
이 개새끼가 아리랑치기를 하네?
Man, it's a good thing I told you. I got something for y'all ass motherfuckers.
뭐, 이 사람 왜 안 가?
New.
아저씨 왜 안 가요? 야! 출발해! 출발해! 와! <laughs> 와, 씨! 와! 와! <laughs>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laughs> 아, 나 수류탄 방금 잘 깔 수 있었는데. 내가 진짜 보여줄게, 이번에는. 잘 깔 수 있어, 이번엔. 슛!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야, 이번엔 진짜 보여줄게. 이번엔 진짜 잘 깔 수 있어. 씨발, 진짜. 아니, 왜 자꾸 천장에 맞지? 아니 왜 자꾸 천장에 맞지? 뭐야? 어디가?
Work for that.
죽으세요. 가자!
Man, bad idea.
여기서 펼쳐! 그렇지. 오, 여자다. 오! 와! 아니, 어떻게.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내리막길이다. 이제부터 좀 쉽죠? 자, 점프해서 내려갈 때 딱 똥꼬 조여주고요. 바닥에 닿으면 풀어주고. 내려간다. 똥꼬 조여주고, 풀어주고. 똥꼬 조여주고, 풀어주고. 똥꼬 조여주고, 풀어주고. 우리가 제우처럼 뭔가 재능충은 아니지만 노력은 할 수 있잖아. 노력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제우처럼 alpha male 될 수 있단 말이야. 괄약근 운동, 케겔 운동만 한다면은. 우리 끌리는 거 없잖아. 제우보다 우리가 외모도 괜찮고 랄로 선글라스도 있고 우리가 못한 게 뭐 있어. 그렇지? 아니야, 제우 연습이야. 몸 튼튼하게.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해야 돼. 괄약근 쫙 조여. 우리 조재우는 이 정도는 견뎠어. 너도 견딜 수 있어. 자, 케겔 운동 내가 제대로 하는 법 알려줄게. 케겔 운동이 그냥 막 잼잼이 하듯이 좋았다 폈다 좋았다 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강약 조절이 필요해. 줬다가 풀었다가 갑자기 좋았다가 풀었다가 이런 테크니컬함이 필요하단 말이야. 됐어, 됐어, 됐어. 이게, 갑작스러운 출발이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잼잼이, 잼잼이 기억해, 잼잼이 기억해, 잼잼이 기억해, 잼잼이 기억해. 아, 응고 쪼얘기를 해라고. 그때 순간적으로 금강불개 썼어야 돼. 너 아직 부족하구나.
When I send the email, call me.
Hey.
어?
Oh. Hey.
꿈 아니지?
I'm sorry I spiked you, okay? Mom said she was at Bean.
아들아, 나한테 마약 먹인 죄, 내 차 뺏어간 죄, 아빠 욕한 죄 달게 받아야겠지?
You know, says I'm violence, but I'm awesome in the sack.
딸이 있다고?
So listen, babe, if you want to make it in Vinewood, you gotta do whatever it takes, even if <laughs> whatever it takes.
I'll like call you or something, okay? <laughs> Bye.
닥치고 빨리 와.
Family.
너 치료받으러 가야 돼.
Who knew you could use a tattoo?
It's what prison.
Oh,
Are you serious? Come on.
아유 씨, 8년 그냥.
Hey, so you gonna come home with me or what?
Guess we'll give it a try.
All right then.
Are you gonna take us home then? And don't be a smart. Hey! Michael, that was a human being! And don't be a smart ass.
알고 있어. 너네들도 나 사람으로 안 봤잖아.
Things are starting to fall into place.
Jimmy's getting a job and Tracy's going to college.
자, 집에 왔다.
I just paid this dude to write my resume, so I'm like basically there, Mom.
집에 잘 가고.
내가 근데 오늘 유튜브로 GTA 조금 봤거든요? 이거 뭐임? 아, 이런 새끼들 때문에, 어? 오토바이 동호회 아니야, 이거. 미친놈들, 어? 야, 진짜 내가, 나 해운대에서 있으면은 꼭 무슨 뭐 오토바이 동호회 아니면은 스포츠카 동호회 같은 데서 새벽에 개지랄을 해요. 아니, 그냥 조용히 그냥 레이싱 하면 되지. 그냥, 이거를 새벽 1시, 2시에 한다니깐요? 잠을 못 자. 씹새들이 그냥. 집에서 제육이나 해라. 뭔 오토바이 동호회야. 집에서 제육이나 먹어 그냥.